작업물이 있고 그 맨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패턴 파일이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얘를 패턴으로 만들려면 먼저 옆에 있는 선택 도구를 선택하신 다음에 얘를 전체를 선택해 주세요.
잠깐만, 코드 저희가 알려드렸나요? 코드?
어머, 그래요? 아, 네.
말, 설명을 안 드렸구나.
아, 네.
패턴 머신.
저희 코드 I로 패턴 머신입니다.
네. 네, 맞아요. 패턴 머신, 패턴 머신.
네, 패턴 머신 기억해 주세요.
네. 네. 그럼 다시 강의로 돌아가서.
네, I로 돌아가서 파일에서 선택 툴 눌러주시고 전체 선택 해주신 다음에 오브젝트, 패턴, 만들기, 영어로 make라고 돼 있겠죠?
음. 음. 네.
이렇게 하면은 네, 완성이 됩니다.
바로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미리 보기까지 되죠.
네, 그렇습니다.
제임스 스타크님이 별 세 개짜리 강의는 대체 언제쯤이라고 하셨는데, 별 세 개짜리에 대한 고민은 좀 많아요.
음. 아, 그래요?
너무 어려울까봐.
네, 네. 그 난이도에 대한 조정 때문에.
네. 네, 저희가 너무 <laughs> 어려워서 어려운 걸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저희 여기 보시면은 이 사각형 툴, 사각, 아, 사각형 안에 들어가 있는 이 패턴이 one repeat이라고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의 repeat인 거죠.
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반복이, 아, 설명이 왜 이러죠? <laughs> 아, 대표 이미지, 반복되는 대표 이미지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얘를 줄이거나 이동을 시키시면은 전체가 같이 바뀌어요.
음. 일단 저 영역을 밖으로 나가면 밖으로 나간 형태로 바로 패턴이 반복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얘 뭐 색깔을 바꾸셔도 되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초보태공님 지난번에도 그러셨던 것 같은데 패턴 머신을 또 패션 머신이라고, 네, 방해 공작을 펼치고 계세요.
어, 네. 네, 아이. <laughs> 네. 얘를 행으로 벽돌형? 뭐 이렇게 바꾸시면은 또 다른 형태로 배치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쵸. 어? 숫비님하고 이이엘님 이렇게 동시에 다른 분들을 위해서 코드를 올려주셨는데요.
음.
두 분에게 도넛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축하합니다.
네.
또 얘 아트 타일 크기 조정한 다음에
그걸 하면 뭐가 달라지는 거죠?
얘를 하면은 이제 크기 조정이 얘 맞춰서 바뀌는 거죠.
자동으로 커지는 거죠, 타일이.
네, 그렇습니다.
반복되는, 지금 파란색이 반복되는 타일의 크기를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음. 네.
아까는 밖으로 나갔을 때는 타일 밖으로 나가서 그 부분이 반복이 안 된 건데, 저거를, 예, 밖으로 나가는데 타일 크기 조정을 키면 저 타일이 알아서 커져요.
음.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음. 네, 같이 커집니다.
네.
이거를 선택하면 간격도 조정이 가능하거든요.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얘를 뭐 마이너스 점 이 이렇게 인치하면은 얘네가 간격이 좁아지면서 서로 겹쳐지는데 이 겹쳐지는 것도 이 선택에 따라서 어떻게 겹칠 건지가 달라지거든요.
음. 그쵸, 그쵸.
네, 이런 것도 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완료가 되셨으면 위에 완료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얘가 네, 견본 윈도우에서 견본 들어가셔도 되고 스와치 영어로 들어가시면은 있거든요.
어디에 들어가는 거죠? 음, 음. 네.
얘를 선택한 다음에 음, 여기 회색 부분에다가 잡아서 끌어서 놓으시면 되는데 지금 스트로크에 들어갔거든요.
드래그. 아,
이게 스트로크는 꺼주시고 여기 면 선택하신 다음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입혀졌죠.
음, 알겠습니다.
음, 네.